간만에 쥬라기원시전을 플레이했다. 잊혀질만 하면 생각나는 게 고전 똥게임의 매력. 최근에 스톰게이트를 하다가 지겨워서 훌륭한 대체제가 없나 해서 초이스한 그 게임. 쥬라기원시전, 아니 뉴라기원시전이다. 뉴라기원시전은 기존 쥬라기원시전과는 많이 다르다. 사실 오리지널 버전은 유닛들이 스치기만 해도 오체분시하며 주님 곁으로 가는 문제가 있었는데 뉴라기원시전은 유닛의 체력을 높임으로써 그 문제를 해소한 버전의 게임인 것이다. 다만 밥집이 타워로 변해있다든지 파워맨이 나이트로 변해있는데 나이트가 오리지널 버전 스킨이라든지 하는 뇌절의 요소가 곳곳에 숨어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다가 이게 뭔 개떡같은 잡탕이지 할 시청자분들이 분명 있을 것이다. 또한 뜬금맞게 어디서 굴러들어온 개벽다기 마냥 야리꾸리한 목소리로 사운드를 채워나가고 있는데 엄근진한 RTS 게임을 우리 집 삽살개 똘똘이 마냥 친근하게 느껴지도록 한번 시도해보았다. 일단 이 목소리도 유료기 때문에 내 피같은 돈이 또 나간 것이다. 그러니 나 서네떡을 진심으로 가엽게 여긴다면 따봉 버튼을 한번 눌러주고 가는 것이 인지상정일 것이다. 이번 영상은 똥겜 유저라는 내 오랜 숙적과 같은 유저의 멀티플레이 영상이다. 나는 원시인을 선택하였고 똥겜 유저는 데몬을 선택하였다. 오랜만에 플레이해보았기 때문에 훈련소에 입소한 폐급 훈련병 마냥 처음부터 다시 익혀야 했지만 일반적인 파워맨이 아닌 나이트가 나온 것에서부터 나는 서울 밀레월의 옷가게에서 덤탱이를 쳐맞은 호구마냥 뇌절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강력한 킹데몬 형님과 십사기 물량 스켈레톤에 압도되어 오늘도 늘 그렇듯 로켓단 마냥 또 패배를 하며 영상을 마친다. 테스트로 만든 영상이니 너그럽게 양해 바란다.